네, 안녕하십니까. 어, 비티씨 어, 이 단계 훈련을 탁월하게 수료하신 분들이 마, <clears throat> 많은데 어, 제가 어, 이렇게 순장 그 간증의 기회를 주셔서 죄송스럽고 어, 감사한 마음입니다. 어, 저는 농협에 근무하고 있으며 서대문 모임을 섬기고 있는 최형진 형제입니다. 저는 오래전 비티씨 일 단계 훈련을 수료하고 지방 발령으로 모임을 약 십 년간 떠났다가 어, 몇 년 전 서울 본부로 복귀하면서 다시 모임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BBB 사역을 위해서는 훈련은 필수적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저는 매년 전도 훈련이든 비티씨 훈련이든 한 가지 이상 훈련을 꼭 받는 것을 목표로 정해두고 있었습니다. 제 주위에, 어, 또 제 주위에 직장 동료, 고향 친구 등 전도와 양육이 필요한 영혼, 영혼들이 꽤 있어서 이번 비티씨 투 훈련을 통해서 제자 양육 방법을 습득하여 주위 영혼들을 도와줄 수 있는 열매 맺는 순장의 삶을 살고자 훈련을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어, 이번 훈련을 통해서 새롭게 배우고 깨닫게 된 점들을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 말씀 암송의 유익과 필요성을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말씀 암송을 아주 힘들어했습니다. 그런데 말씀 암송으로 삶이 변화된 내비게이터 선교회 도슨 트로트맨의 스토리를 읽고 도전을 받았고 출퇴근 시간 등을 활용해 틈틈이 암송에 도전했습니다. 노력하는 과정에서 무작정 암송하기보다는 암송 구절의 성경을 앞뒤로 먼저 읽고 내용을 이해한 후 이 구절이 어떠한 상황에서 누가 한 말씀인지 알게 되면 머리에 쉽게 각인이 된다는 점을 발견했습니다. 이후 매주 암송을 처음보다 힘들이지 않고 할 수 있었습니다. 암송 과정에서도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 성령님에 대해서 몰랐던 새로운 구절들이 많이 어, 나와서 은혜를 받게 되었습니다. 암송을 어느 정도 한 후에는 전도나 양육 시에 암송한 말씀이 생각나서 실제로 여러 번 사용하기도 하였습니다. 성경 암송은 힘들고 불필요하다고 여겼던 제 생각에 변화가 생겼고 지금은 암송을 즐기고 있습니다. 둘째, 직장 내 관계 전도에 담대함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제가 훈련 시작 때 전도 대상자로 선정한 사람은 열여덟 명이었습니다. 대상자의 대부분은 같은 부서 동료들입니다. 그런데 요즘같이 교회가 사회로부터 비난을 자주 받는 시대에 과연 전도가 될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주저하는 마음이 있었지만 저는 말씀을 전달하는 심부름꾼으로서 역할을 할 뿐이라고 생각하며 전도 후 결과에 대해서는 성령님께 맡기기로 했습니다.
하루는 전도 대상으로 기도하던 후배가 퇴근 시간에 혼자 남아있길래 얼른 사영리로 말씀을 전했습니다. 사실 이 후배는 술과 유흥, 어, 그리고 음악다방 다니는 걸 좋아하는 어, 좀 세, 조금은 세속적인 친구라서 저는 내심 기대하지는 않았고 다만 끝까지 들어주기만을 바랬습니다. 그런데 이 후배는 끝까지 어, 차분하게 들어주었을 뿐만 아니라 놀랍게도 기도문이 마음에 든다며 그 자리에서 영접 기도까지 따라하는 게 아니, 아닙니까? 저는 예상치 못한 이 후배의 반응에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이처럼 전도 과정에서 사람의 생각을 뛰어넘는 성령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하기도 했습니다. 훈련 과정에서 배운 사영리 소개의 끝마무리 멘트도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이 멘트를 배우고 나니 전도 과정이 더 자연스러워지고 풍성해지는 것을 체험하였습니다. 셋째, 양육 그리드 수립, 양육 그리드 수립 및 성경 공부 교안 작성 방법을 습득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훈련을 통해서 가장 배우고 싶었던 영역이 양육, 즉 맨투맨입니다. 감사하게도 훈련 기간 동안 매주 토요일마다 여러 순장님들께서 강의를 통해 교안 작성 방법, 귀납법적 성경 공부 방법, 맨투맨, 그리고 소그룹 성경 공부 인도법 등을 전해주셨습니다. 순장님들의 그동안의 사역을 통해 체득하고 정립한 기법들을 배우게 되어서 너무 귀하고 감사했습니다. 훈련생들도 각자 미리 준비해온 교안으로 직접 맨투맨과 순모임 인도하는 법을 실습도 해보았는데 상당히 유익한 체험이었습니다. 아, 그리고 순장 핸드북에는 새신자 또는 순원 양육에 필요한 공부 교재가 빼곡히 들어있어서 마치 보물 창고를 찾은 것처럼 너무 기쁘고 든든합니다. 맨투맨 양육을 위해서 잘 사용하겠습니다. 넷째, 훈련 과정 중 한 형제를 만나 새신자 양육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어, 이분은 약 삼 년 전 업무상 알게 된 교회를 열심히 섬기는 분인데 지방에 근무하다가 올 봄에 서울 본부로 파견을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어, 교회 내 분쟁을 겪고 나서 최근 삼 년간 교회 출석을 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훈련이 시작되면서 안타까운 마음에 이분의 회복을 바라며 몇 번의 만남을 가졌고 감사하게도 하나님께서 이분의 마음을 회복시켜 주셔서 다시 교회 출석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 이후에 제가 성경 공부를 권했고 십일월 첫째 주에 첫 양육을 시작해서 매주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이 형제님과 양육을 시작하게 되면서 이분을 위해 그리고 교제 시간을 위해 기도하게 되었고 교제 시간에 나눌 내용을 교안으로 미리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교제를 하면서도 진리의 성경 말씀을 배우는 기쁨이 넘쳤고 말씀에 각자의 삶을 비춰가며 든든히 서도록 서로 격려했습니다. 훈련 이후에는 말씀 암송을 지속적으로 실천하여 유익을 누리고자 합니다. 주제별 성경, 주제별 암송 책자의 육십구 절, 백팔십구 절, 그리고 사영리 책자에 인용된 성경 말씀, 전도 폭발 전문의 성경 말씀도 암송하겠습니다. 전도 시에, 양육 시에, 그리고 성경 공부 인도 시에 사용하겠습니다. 또한 새신자 양육을 지속적으로 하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신 형제님과 주 일 회 성경 공부를 계속하겠습니다. 배운 대로 교안을 준비하여 교제에 임하겠습니다. 교제의 시간이 기쁨의 시간이 되도록 양육자를 위해서 지속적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나, 그리고 직장 속에서 하나님께서 예비한 영혼을 만나기 위해 전도를 꾸준히 실천하겠으며 새신자와 핵심 순원, 양육에 필요한 양육 그리드 작성, 그리고 주제별 교안을 차근차근 준비해 나가겠습니다. 훈련을 끝까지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훈련 중 힘이 되었던 말씀 한 구절을 읽고 간증을 마치겠습니다. 어, 고린도전서 이 장 사 절 오 절 말씀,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있게 하려 하였노라. 아멘. 감사합니다.